빚 걱정 없는 내일 함께 만들겠습니다. 최의곤 변호사입니다. 나 이제 진짜 끝난 걸까? 내 인생 망한 걸까? 파산이라는 단어, 듣기만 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왠지 사회에서 낙오한 사람, 실패한 사람이라는 낙인이 찍힐 것 같고요. 친구들한테도 말 못하고 가족한테도 숨기고 싶은 이야기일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생각이 조금 바뀌실 겁니다. 지금 파산을 고민하고 있다면 당신은 망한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준비 중인 사람일지 모릅니다. 이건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파산을 통해 다시 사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파산은 당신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파산은 실패가 아닙니다. 파산은 법이 정한 합법적인 리셋입니다. 누구나 인생에서 한 번쯤은 실수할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업 실패, 가족의 병환, 예상 못한 이혼 등 인생은 언제든 우리 계획을 무너뜨릴 수 있죠. 그렇다고 인생 자체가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파산은 이런 상황에서 다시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법적 보호막입니다. 미국의 트럼프 전 대통령도 사업 파산을 여러 번 겪었습니다. 그가 망한 사람으로 남았나요? 아니죠. 오히려 파산 후 재기를 통해 대통령까지 되었죠. 우리나라에서도 연간 사천 명 이상이 파산 신청을 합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새 삶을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파산은 단지 빚을 탕감받는 절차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짊어졌던 채무의 무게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입니다. 무겁고 낡은 짐을 벗어버리고 다시 가벼운 발걸음으로 걷게 해주는 것. 비유하자면 파산은 고장난 차를 끌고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새 차를 준비하는 정비소 같은 거예요. 물론 파산 신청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소득보다 채무가 지나치게 많거나 변제 능력이 거의 없을 경우 법원이 면책 결정을 해줍니다. 신청서를 내고 정직하게 상황을 밝히면 됩니다. 단 일부 채무는 면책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사기나 횡령으로 생긴 빚, 세금, 과태료 등은 제외입니다. 또 파산이 되면 신용등급은 일시적으로 떨어지지만 오 년에서 칠 년 안에 정상 회복됩니다. 오히려 불확실한 채무 상태로 몇십 년을 끌고 가는 것보다 빠른 회복이 가능하죠. 중요한 건 파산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겁니다. 모든 걸 잃는 게 아니라 다시 쌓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겁니다. 당신은 지금 망한 사람이 아니라 회복 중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자랑스럽습니다. 주변 시선이 무섭다면 법적 절차는 비공개로 진행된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당신의 삶은 아직 멀었습니다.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그러니 파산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법이 허락한 가장 인간적인 제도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